의사들 집단 행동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오랫동안 필요했고 사회적으로 공감했던 내용들이 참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혀서 잠시 주춤하게 됐는데요. 우리 원장님께서 보시기에 이 지역 격차 해소, 필수 의료 전 국민의 보장을 강화하는 방안, 솔직하게 좀 어떤 방식으로 이게 그 가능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, 모든 것들이 이제 그 하나의 정책만으로 완결성 갈 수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이제 정책들이 믹스가 돼야 될 텐데, 근래 이제 야기되고 있는 공공의료 전체적 확충 문제에서 의대 정원 문제라든가 공공의대 문제들이 조금 정치하게 잘 정리가 됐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인 의사 정원은 좀 늘어나는 것이 필요하다. 그것이 현실적인 요구이고요. 다만 이제 지역의 격차라는 문제는 대단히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히나 <clears throat> 지역 중심으로 이 공공의료 확충이 지자체 중심으로 수행된다는 관점이 필요하겠다. 그런 의미에서 공공병원들을 확충하는 것도 두 번째로 필요하겠고요. 공공의대 문제는 <clears throat> 제가 위원장으로서 가졌던 관점은 이것이 그때 의대 정원을 늘리는 문제가 아니었고, 그때는 이제 서남대가 폐교됨으로써 정원 증원과는 상관없는 사십구 명의 국가 티어로 확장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국가 차원의 어떤 국가가 책임을 지고 의료 인력을 양성해야 된다. 예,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때 공공의대를 상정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, 이 공공병원을 지어도 그 병원의 의료 인력이 와야 되잖아요. 근데 저 보면은 공공병원 의사는 이천십 년에는 오천백칠십구 명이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삼천육백이십이 명으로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.
네.
과연 이렇게 좀 삼천 명대의 공공의사로 원활한 공공의료가 가능할지.
예, 숫자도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러나 수를 넘어서 부족한 이 시스템과 연결돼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의사 수의 증원은 물론이거니와 전체적인 보건의료 시스템과 그 새로운 보건의료 시스템의 구축과 결합이 되지 않는 형태로는 단일 정책으로는 어, 그런 완성도를 갖기 힘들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